밀착 질문하겠습니다. 해봐.
아, 지금 그거부터요?
어, 그, 어.
여러분이 궁금한 모든 내용들은 저희 아 물어보시면 저희가 다 질문해 드릴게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laughs> 받아드릴게요.
그래서 <laughs> 앞에 웃지 마세요.
<laughs>
지금부터 안 웃기 챌린지.
진지하게.
안 웃기 챌린지. 얼굴 가리기 없어.
갈게요. 네.
본격 kbs 소통방송 댓글 읽어주는 댓글 읽어주는 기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자들!
저는 여러분의 댓글에 모두 댓글을 달아드리는 프로 댓글러 김기화입니다.
아, 저는 영등포의 평화를 지키는 영등포 요정 강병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영등포의 평화는 영등포 요정이 지키는데 세계 평화는 누가 지키냐?
그렇죠. 김정은하고 트럼프가.
이 뭔 개소리야!
그렇습니다. 둘이 세계 평화를 지킨다고 하는데요.
아, 그럼요. 중요하죠.
그래서 내일부터 북미 정상회담이 진행이 됩니다. 근데 거기에 베트남에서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베트남에 지금 kbs 기자들이 많이 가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가했습니다.
가가지고 지금 현장 취재도 하고 뭐 김정은 트럼프 무슨 얘기 하는지 이런 거 취재하는데 궁금한 점이 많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많죠. 뭐 먹었는지, 무슨 얘기를 나눴는지, 손은 잡았을지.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이 많은데 뭐 저희가 궁금한 것도 있지만은 우리 댓글러분들이 궁금한 게 어떤 걸지 우리가 모르잖아.
그렇죠. 전혀 모르죠, 저는.
그래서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돼요. 그럼 저희가 대신 질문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대, 베트남에 나가 있는 취재진에게 저희가 이런 이런 점을 좀 우리 댓글러분들이 궁금해하신다. 그래서 전달할 테니까 궁금하신 점을 밑에 댓글로 다 달아주시면 저희가 그거를 전달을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취재를 한 취재기자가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저희가 납치해서 여기서 육성으로 다시 질문해드릴게요.
맞아! 납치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kbs 뉴스 북미 정상회담 안녕!
좋았어! 잤어? 안녕.